네, 여러분 이어서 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손익계산서 상의 비용 쪽을 보고 있어요. 자, 봅시다. 오 번 항목이죠. 판매장려금 확인사항 오 번입니다. 판매장려금 항목을 봤대요, 여러분. 손익계산서에 판매장려금이 있잖아요. 거기 올라가 있는 걸 여러 가지 조사를 해봤더니, 자, 이 판매장려금은 자사가, 우리 회사가 상대방한테 제품을 판매한 것과 관련하여 지급한 것으로 그중 천사백만 원은 사전에 약정을 하지 않고 지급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확인할 때 판매장려금 세무 그 손익계산서 확인사항이라고 해서 또 손익계산서 보고 이렇게 올 필요 없어요. 지금 여기에 법인세 비용, 즉 소득세 비용, 소득세 비용 말고는 금액이 해당하는 금액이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무조정을 해야 될지 안 할지를 판단하면 됩니다. 이 금액 제시된 걸 보고. 판매장려금 전체 금액이 얼마였는지 몰라도 돼요. 지금 이거 풀 때. 아셨죠? 아까 앞에서도 말했습니다. 비용 항목 확인할 때, 아, 손익계산서를 앞에 있고 자료 일 번에 제시되어, 자료 이 번에 제시되어 있지만 그거를 일일이 다 확인하지 않아도 돼요. 그 손익계산서에서는 어디? 손, 소득세 비용이랑 맨 마지막에 있는 당기순이익만, 그 숫자만이 지금 뒤쪽 답안 서식으로 가져갔잖아요. 그 후에는 그냥 이렇게 나와 있는 각 항목들에 나와 있는 숫자만을 이용해서 풀면 됩니다. 팁 아닌 팁이에요. 그렇게 뭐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겠지만, 아, 왔다 갔다 한다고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 금액만으로 세무조정하면 된다라는 말을 드려요. 말씀을 드려요. 자, 여러분 판매장려금에 대한 내용 밑에 해설해 놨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여러분 풀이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라면 이렇게 풀어야 돼요 라고 멘트를 하는 것도 잘 알아두셔야 돼요. 이게 회차별로 문제들이 조금씩 이제 그 변화구가 있다고요. 변화구가. 아까 전에도 여러분 제가 연금 그 보험료 지출액에 대해서 무조건 보자 말자 필요경비 불산입 이렇게 적으면 안 됩니다. 지금 손익계산서 항목 안에 이 연금보험료 지출액이 비용으로 필요경비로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인데 필요경비로 들어가 있다면 필요경비 불산입을 해야겠죠. 조치를 취해야겠죠. 세무조정이라는 조치를. 하지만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인데 만약에 시험을 보는데 손익계산서에 비용으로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아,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인데 적절하게 필요경비에 넣지 않았구나. 적절하게. 그러면은 세무조정할 게 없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제가 드리는 말씀 이런 것들을, 아, 어떤 회차든 내가 시험 보는 회차에서 만약에 저렇게 나오면 저건 알아뒀다가 이렇게 내가 대응해야겠구나 라고 하셔야 돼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볼게요. 판매장려금. 이건 법인세법하고 공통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거래 상대방에게 지급하는 판매장려금. 어, 우리 회사 평소에 저희들 물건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제가 만든 새우깡 과자를 일 년에 백억, 백억씩, 백억씩 사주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의 뜻으로 제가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드리니까 내년에도 꼭 저희 거 사주세요. 판매 계속 하려는 판매를 상대방한테 장려하는 돈이죠.
자, 그렇기 위해서 상대방한테 주는 돈이에요. 그걸 어떻게 처리하냐 하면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사전에 새우깡 백억치 살 때 약 사전에 약속한 거예요. 만약에 우리 새우깡을 백억 사주면은 예를 들면 내가 일 퍼센트 일억을 판매장려금으로 드릴게요. 요거를 사전에 약속했다 안 했다 그거하고 상관없이 전액을 손금, 법인세라면 손금, 소득세라면 필요경비로 본다. 이게 일단 결론이에요, 여러분. 이 물건을 판매하기 전에 약속을 한 거야. 일 년에 혹시 일 년 누적적으로 나한테서 사간 금액이 얼마 이상이면 내가 거기에 몇 퍼센트를 인센티브로 판매 장려금으로서 지급하겠습니다라는 사전에 약속이 있었던지 없었던지 상관없이 사전 약속을 하고 일억을 줬든 판매 장려금으로서 사전에 약속 없는데 그냥 연말이 되어서 야 이번에 자금 여유가 좀 있네, 원래 안 줄, 준다 안 준다 이런 약속이 없었는데 준다는 약속이 없었는데 그래 주자 라고 해서 줬든 내가 준 입장에서는 어떻게 전액을 전부 다 경비로서 손금으로서 필요경비로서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한도 없이 전액을. 이게 여-, 여기까지 일단 결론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문제에 보면은 항상 있어요. 보면 사전에 약정을 했다 안 했다 굳이 이 멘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는 속임수 자료가 되는 거예요. 고민하라는 거예요. 출제자가 어? 사전에 약속도 없이 이런 판매 장려금을 줬어? 어? 그럼 이거는 전액 다 손금으로 필요경비로 인정해 줄 수 있나? 라고 헷갈리라고 지금 이걸 주는 거예요. 결론을 알고 있죠, 여러분. 사전에 약속을 하고 줬든 사전에 약속 없는 상황에서 그냥 사후에 이걸 주든 어떻다? 전액 필요경비로 인정된다는 우리는 결론을 알기 때문에 뭐다? 세무조정할 필요가 없어요. 세무조정하면 안 돼요. 맞죠? 반대로 말하면 세무조정이 없는 거예요. 이 항목에 대해서. 그래서 뒤에 오 번 항목 세무조정 없어요. 맞죠? 세무조정 들어갈 게 없잖아 지금. 그죠? 아이고. 자, 여러분 결론은 그건데 여러분 이게 왜 자꾸 여러분들이 뭐 이게 객관식 시험이든 지금처럼 주관식 시험이든 법인세, 소득세 모든 주관식, 객관식 어떤 뭘 물어볼 때 굳이 이게 왜 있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사전에 약속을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전에 약속을 하고 줬든 안 하고 줬든 전액 손금이면 굳이 이런 말을 여러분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요? 역설적이죠. 그죠? 사전에 약속을 하고 줬든 안 하고 줬든 전액 다 손금으로 인정된다면 굳이 사전 약정 유무에 상관없이 전액 손금으로 인정된다는 이런 내용을 굳이 별도로 막 공부를 하게 되었을까요? 왜 하게 되었을까요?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냥 보세요. 상대방한테 지급하는 판매 장려금은 전액 손금으로 본다, 필요경비로 본다, 이러면 끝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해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생각해 보라고요. 사전 약정 유무에 상관없이 전액으로 손금 인정받는다면 굳이 사전 육분, 사전 약정 유무에 상관없이 뭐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뭔가에 대해서 정할 때 이러면 되잖아요. 거래 상대방한테 주는 장려금은 전액을 필요경비로 본다. 손금으로 본다. 끝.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왜 있냐면 왜 자꾸 이런 문구가 속임수 문장으로 드러 이렇게 나오냐 하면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과거에는 여러분 이게 정확하게 이천십이 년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전, 그 전에는, 그 전까지는 이천십이 년 십삼 년 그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새우깡을 내가 엑스 일 년도에 결과적으로 백억을 팔았잖아요. 근데 이게 사전에 계약서에 약속을 하는 거예요. 네가 만약에 일 년 동안 내 새우깡을 백억치 사주면 거기에 대해서 일 퍼센트를 판매 장려금으로 줄게 라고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일 년 지났더니 어 백억 결국 달성했네, 이 친구가. 나한테서 백억치 샀네. 그러면 전액을 손금으로 인정해줬다고요. 판매 그 관리비로 봐서. 그런데 과거에는 이런 약속이 없이요. 이거 괜히 다른 색깔로 하면 헷갈리니까. 사전 약속을 하고 그걸 달성했으니까 일억 줄게 라고 하면은 어 약속한 대로 됐네. 네가 지출한 일억을 전부 다 너의 손금으로 필요경비로 봐줄게. 근데 만약에 이런 사전 약속 없죠. 사전에 약속한 거 없이 그냥 일 년이 지났는데 어 백억치 제가 샀어. 어 고맙네. 일 퍼센트 쟤한테 줘야겠다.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그거는 뭘로 받냐 하면 전액 손금이 아니고요. 접대비로 봤어요. 우리 접대비가 뭐예요, 여러분? 우리 지금 계속 법인세법이랑 공부하잖아요, 이거. 거래관계에 있는 상대방한테 야, 우리 회사랑 거래해줘서 참 고맙습니다 라고 해서 밥도 같이 먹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접대비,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기업 업무 추진비잖아요. 법인세법이든 소득세법이든. 이러면은 차이점이 뭐예요? 그렇죠. 한도 내 금액만을 손금으로 인정받았다고요. 옛날에는. 전액 손금으로 인정받는 게 아니라 사전 약속 없이 사후에 이렇게 판매 장려금을 주면은 그거를 옛날에는 접대비 준 걸로 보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한도 안의 금액만 손금으로 인정받고 한도 초과되면 어떻게 돼요? 손금 불산입, 필요경비 불산입, 접대비 한도 초과, 법인세라면 기타 사유출 소득처분까지 해야 되잖아요. 이러다가 야 그냥 바꾼 거예요. 개정세법이, 세법이 개정되면서 어떻게? 야 이제부터는 이천십삼 년 즈음입니다. 그 즈음부터는 사전에 약속했든 안 했든 상관없이 판매장려금 준 거는 전부 다 손금으로 볼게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개정, 세법이 개정되고 나서 그 후에는 한동안 이게 여러분 되게 핫한 이슈였겠죠. 이 내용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그죠? 이 개정되고, 개정되기 전에는 사전에 약속이 있, 있는 상황에서 사후에 이걸 줬으면 전액 손금 인정, 지급한 금액을. 약속 없이 그냥 사후에 그냥 고맙다, 여유가 돈 있으니까 줄게 이러면은 전액 손금이 아니라 한도 내에서만, 접대비 한도 안에서만 손금 인정 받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계속 지금 아직까지 물음으로써 어떤 시험이라던가 이런 거 물어볼 때 이게 있는 거예요. 굳이 사, 이제는 사전약정 유무에 상관없이 사후에 주게 된 거에 대해서 뭐다? 손금으로 전액 인정되잖아요. 이거를 어떤 수험적인 목적으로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직까지 남아가지고 그때 헷갈렸던 그 시기에 대한 아직 재산이 남아있는 거죠. 유산이죠. 유산. 그때 유산인 거예요. 그때 유산. 그 즈음에 있어서의 어떤 수험, 공부를 하는 거에 있어서의 유산이 지금 남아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속, 속지만 않으면 돼요. 지금 우리 입장에서 결론을 말하면. 제가 지금 과거 스토리를 말씀드리는 게 과거 스토리를 다 몰라도 당연히 결론만 알고 있어도 풀 수 있어요. 당연하죠. 결론은 사전약정이 있는 상황에서 줬든 사전약정이 없는 상황에서 지급했든 지급한 판매장려금은 백 퍼센트 전부 다 손금이다. 그래서 필요경비로 다 인정되니까 세무조정할 게 없다. 이러면 끝이에요. 오케이? 헷갈리지 말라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번 회차에는 사전에 약정을 하고 주, 하지 않고 줬죠. 그러면 이게 스토리를 잘 모르고 내가 나 혼자 헷갈린다고요. 시험장에서. 다음 조사위원회 시험 보러 갔어요, 우리가. 근데 어? 전에 회차에서는 사전에 약정을 하지 않고 줬는데 그때는 필요 세무조정이 없었어. 근데 다음 회차에 갔더니 사전에 약정을 하고 줬대. 어? 이거 뭔가 다른가? 어? 이거는 뭐 전액 필요경비로 인정하지 않나? 나 혼자 헷갈리네, 나 혼자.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지금 힘을 주어서 여러분한테 말한 거예요. 우리는 헷갈리지 않아도 된다. 우리는 이제 그죠? 됐습니다. 세무조정이 없단 말입니다. 결론은 오 번은 사전에 다음 회차에서 사전에 약정을 하고 줬든 지금처럼 사전에 약정 없이 줬든 상관없이 전액 필요경비로 인정되니까 세무조정이 없다 이 말이에요. 결론이 되게 허무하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기업 업무 추진비, 접대비라고 되어 있는 비용을 확인해 봤더니 업무용으로 사용한 건 맞대요. 뭐 개인적으로 친구하고 먹고 놀고 기업 업무 추진비에 슬쩍 접대비라고 넣어놓고 이런 건 아니래요. 업무용으로 쓴 건 맞는데 뭐 증빙 서류를 분실한 업무 추진비가 칠백칠십만 원이 포함되어 있대요. 얼마에? 보고 올까요? 그냥 한번 말씀드렸듯이 안 보고 와도 되는데 여기 손익계산서에 기업 업무 추진비 오천만 원 이 중에서 뭐? 증빙을 잃어버린 게 칠백칠십만 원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이 오천만 원 몰라도 된다고요. 물론 정확하게 풀려면 이렇게 보면서 확인이 가장 저-, 정확해요. 근데 우리가 정말 순수하게 시험 문제를 풀 때는 몰라도 상관없다 이 말이에요. 자, 돌아와서 기업 업무 추진비 빨리 풀려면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에요. 뭐 보, 보는 게 손익계산서 내역을 하나하나 확인하는 게 잘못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좀 신속하게 풀려면은 요 내용만 봐, 봐도 풀어도 큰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증빙 서류가 아예 없죠. 그죠? 뭐 적격, 비적격 이 수준이 아니고 증빙이 아예 없잖아요. 그러면 필요경비 불산입합니다, 여러분. 칠백칠십만 원. 자, 밑에 한도 시부인이 있어요. 밑에 내려오시면 풀이가 있는데, 사실 여러분 이 기업 업무 추진비 접대비 한도는 한도까지 풀긴 풀어야 되지만, 이게 여러분 접대비에 대한 풀이는 법인세에서 많이 물어봐요. 실제 요 직부인까지 하고 나서 이어서 이, 네가 한도 금액을 요렇게 체크할 수 있니까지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메인으로 물어볼 거기 때문에 덩치 큰 문제잖아요, 그거. 접, 법인세법에서 기업 업무 추진비는 덩치가 나오면 크게 나올 거예요, 꽤. 여러 가지 항목을 체크해야 돼요. 이번 회차도 마찬가지고. 소득세에서는 요거 있죠? 칠백칠십만 원. 증빙을 아예 분실했네? 필요경비 불산입해야 되네? 까지만 하셔도 무난합니다. 정확하게 풀려면 사실 이렇게 풀어야 돼요, 여러분. 자, 장부에 계산한 게 아까 확인하고 왔죠? 오천만 원. 이 접대비, 기업 업무 추진비는 사실 손익계산서까지 확인하시기 하세요, 여러분. 제가 정정할게요. 다른 내용은 모르지만, 자, 손익계산서에서 기업 업무 추진비랑 소득세 비용이랑 당기순이익은 거기 내용도 확인하시는 하시는 게 정확합니다. 기존의 소득세 조사 문제에서는 한도 시부인이 최종적으로 한도 초과가 나오게, 한도 초과 금액이 나오게 나오지 않았었어요. 최근 몇 회차에서. 근데 사실 앞으로 회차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자고요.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는 손익계산서까지 확인합시다. 말을 바꿔서 죄송해요. 여기까지는 확인합시다. 혹시나 몰라서요. 혹시나 몰라서. 됐죠? 손익계산서에 오천만 원이라고 기업 업무 추진비라고 비용 처리했는데 지금 잊어버렸죠. 잃어버렸죠. 증빙을 아예 잃어버렸으니까 칠백칠십만 원은 이거는 직부인 되는 거예요. 직부인. 한도 안에 있냐 밖에 있냐 그거를 한도 체크 받을 자격도 없는 거예요, 얘들은. 그래서 필요경비 불산입 칠백칠십만 원 요거 적고 옵시다. 뒤에. 기업 업무 추진비 필요, 필요경비 불산입 칠백칠십만 원.
기업 업무 추진비라고 올려놓은 오천만 원 중에서 칠백칠십만 원은 증빙이 아예 없니? 그러면 너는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 시부인 받을 자격도 없어. 전부 다를 직접 필요경비 불산입 할 거야. 직부인 할 거야. 됐죠? 여기 적습니다. 칠백칠십만 원. 자, 한도 시부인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한도 시부인. 일단 칠백칠십만 원은 여러분 한도 시부인 받을 자격도 없어가지고 전체 다 필요경비 불산입 됐죠? 남아있는 한도 시부인 받을 자격이 있는 건 이제 얼마만 남았어요? 사천이백삼십만 원만 남았죠. 손익계산서에 계상되어 있는 기업 업무 추진비 오천만 원 중에서 사천이백사십만, 사천이백삼십만 원만을 우리는 한도 시부인 할 거예요. 자, 한도 금액은 어떻게 정해지나요? 중소기업이라면 삼천육백만 원이에요. 우리 소득세는 사업장을 여러 개 하면 쪼개야 되는데 지금 사업장이 하나밖에 없죠? 매출 금액 얼마예요, 여러분? 사, 사십이억이에요. 이거 어디서 와요, 여러분? 손익계산서 상의 매출액 있죠. 이것도 봐야 돼요. 사십이억. 매출액을 기준으로 한도가 주어지잖아요. 기본 한도 말고 매출액에 연동되어 있는 추가 한도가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요. 매출액 백억까지는 사십이억이죠. 지금 백억 아니죠? 그러면 요 손익계산서상의 매출액을 갖고 와야 돼요. 사십이억에 천분의 삼을 곱해요. 그러면은 한도는 사천팔백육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한도 안에 있죠. 그래서 한도 안에 있으니까 접대비 한도 초과가 되지 않는 거예요. 한도 안에서 하니까 이 사천이백삼십만 원이 결과적으로 전부 다 시인되는 거예요. 한도 내 금액이니까. 한도 시부인에 대한 세무조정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증빙서류 분실분에 대해서만 직부인하는 거라고요. 필요경비 불산액 칠백칠십만 원만 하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여러분, 제가 사실 그 개인적으로는 왜냐하면 기업 업무 추진비는 아까 말했듯이 법인세 쪽에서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소득세 쪽에서 직부인하고 나서 시, 시부인에서 부인 나오는 결과까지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선례상 몇 회차 동안. 하지만 여기까지 사실 해야 정확하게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이 법인세법에서도 내가 접대비, 즉 기업 업무 추진비를 제끼지 않고 거기까지 할 수 있어. 공부 다 했어. 그러면은 소득세 공부할 때도 거기까지, 여기까지 하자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말하는 설명 들으면서 아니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직부인이 뭐야? 어, 접대비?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가 뭔데? 만약에 공부를 안 하셨으면은 여기서 갑자기 하는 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죠? 공부를 하신 분은 여기 지금 말하는 걸 하시면 되고요. 지금 한 것처럼 어 한도 시부인 했더니 일단 직부인 되고 나서 직부인 할 거를 빼고 나서 칠백칠십만 원 남은 살아남은 금액에 대해서 한도 시부인 했더니 전부 다 한도 내 금액이기 때문에 전부 다 금액이 시인되는구나, 인정되는구나. 그래서 세무조정이 추가적으로 들어갈 게 없구나. 여기까지 판단을 하면 백 퍼센트예요. 완벽한 판단이야 이거. 근데 기업 업무 추진비가 우리 소득세에서 문제가 나왔는데 야, 방금 네가 말했던 거, 네가 앞, 앞에 한 오 분 동안 말했던 거 내가 못 알아듣겠다. 이런 분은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 메타로 가는 거죠. 출제자님, 칠백칠십만 원 증빙 서류 잃어버린 부분에 대해서만 세무조정 나오게 출제하셨겠죠? 그것만 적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너는 무슨 강의를 그렇게 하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제가 설명 다 했잖아요. 매출에서 지금 어때요? 매출 금액에서 우리 수익 금액 기준에 있는 이것도 사십이억에서 천분의 삼, 백억까지 천분의 삼이잖아요. 백억부터 오백억까지는 천분의 이고, 오백억 이상은 만분의 삼이고, 그 있죠? 자, 만분의 이고, 그죠? 만분의 이고 마지막은. 자, 여기 이것도 알아야 되고, 여기 손익계산상에 오천만 원에서 직부인대에서 남아있는 걸 알아야 되고, 어렵진 않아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혹여나, 혹여나 만약에 이제 공부가 좀 이제 이번 시험 준, 뭐 특정 회차 준비하시는데 어, 나는 접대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직부인인 칠백칠십만 원만 이번 회차에도 한도 내 금액이죠 교수님, 이렇게 하는 걸로 우리 한번 가보자고요. 여러분 그래도 학교 갈 수 있어요. 학교 갈 수 있다고. 갑자기 이 듣다가 야 갑자기 신뢰가 팍 떨어진다, 니 거, 니 강의 안 들어 이러지 말고요. 여러 가지 다 설명드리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 법인세 쪽 문제 할 때도 대손 충당금 풀 때도 전부 다 풀로 다 알려드리고 나서 대손 충당금 혹시 지금 포기하실 건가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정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액에 대해서 손금 추인하는 거랑 올해 거에 대해서 대손 충당금이 한도 초과 됐죠 출제자님, 교수님, 이렇게 하는 메타로 갑시다라고 하니까 숫자는 모르더라도 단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숫자는 적지 말고 뭐 유보 적자 뭐 이렇게 하거든요. 여러분, 합격하는 게 제일 일단 중요할 거 아닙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법인세법에서도 대손 충당금 공부 안 했다고 해서 그거 아예 다 점수 일 점 받을 수 있는데 안 받을 거예요. 부분 점수. 자, 여러분, 저는 정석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강의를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애초에 강의를 다 설명드리고 나서 지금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최소한 이건 합시다, 이런 식으로 할, 거, 할 거라고요. 됐죠? 자, 필요금을 불사님 했고요. 자, 넘어갑시다. 마지막으로 감가상각비 확인 사항입니다. 감가상각비 손익계산서에 나와 있는데 보고 옵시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굳이. 감가상각비가 천만 원이 손익계산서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 중에서 어떻다? 육백만 원, 이 천만 원 중에서 세법상 상각범위액은 육백만 원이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것도 손익계산서 확인하고 와야 되네요. 죄송합니다. 풀이에 있어서 많은 게 필요하진 않지만 요 천만 원은 확인하고 와야 되네요. 이것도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이 육백만 원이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천만 원은 아, 손익계산서상 천만 원은 갖고 오자. 근데 상각 범위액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뭐 복잡한 계산, 이것도 여러분 왜 그렇겠어요? 감가상각비가 법인세법에서 정률법, 정액법, 여러 가지 뭐 이익잉여금 감소, 뭐 오류 수정 뭐 이런 것까지 다 물어본다고, 감가상각비에 대해서.
소득세법에서까지 그렇게까지 나오지 않았던 게 선례입니다. 선례. 그래서 손익계산서에서 우리 소득세법에서는 한도액이 딱 주어져요. Thank you죠. Thank you. 뭐만 하면 돼요? 감가상각비가 결산조정 사항이고 감가상각비가 만약에 한도의 금액보다 더 큰 금액이 손익계산서에 들어가 있다면 필요경비 불산입해야 되는구나. 여러분 하나 더 정정할게요. 그죠? 이것도 손익계산서 보고 와야 되네요. 천만 원인 거. 손익계산서에 얼마 계상되어 있는지 보고 와야지 한도 초과인지 확인하잖아요. 한도 금액은 육백만 원이죠. 한도 금액은 여기 문제 나와 있는 거 육백만 원을 이렇게 한도 금액을 갖다 써요. 그럼 한도 초과는 얼만데? 사백만 원이라. 필요경비 불산입 사백만 원. 소득세법에서는 유보가 안 적어도 된다고 했어요. 자, 필요 손익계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좋겠네요, 여러분. 손익계산서 왔다 갔다 하면서 풉시다. 자, 여러분 만약에 이러면 어때요? 만약 여러분이 보는 회차인데 손익계산서에 감가상각비가 손익계산서에 감가상각비가 if 오백만 원 적혀 있다. 근데 상각 범위액은 여전히 육백만 원이다. 여러분 이때 어떡합니까? 오? 한도액까지 필요경비 산입 백만 원 하나요? 아, 왜 안 하죠? 왜? 여러분 소득세법이든 법인세법이든 감가상각비는 결산조정사항이에요. 한도 육백만 원 안에서는 한도 금액 아니라면 계상을 하든 안 하든 손익계산서 감가상각비가 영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한도 금액을 초과할 때만 이렇게 필요경비 불산입을 이렇게 하는 거지, 한도 초과액에 대해서만 손금 불산입 하는 거지, 필요경비 불산입 하는 거지, 한도 내에서 계상한 금액이라면 세무조정이 없어요. 이거 알죠 여러분? 이거 법인세법 감가상각비 처리할 때 이거 많이 하는 주제잖아요. 됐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손익계산서 금액만 확인하고 사백만 원 추가로 한다고 아까 전에 안 봐도 된다고 했는데 봐야 되는 것들이 계속 나오죠? 죄송합니다. 기업 업무 추진비 얼마인지 확인하시고 여력이 되면은 한도 시부인까지 밑에서 이렇게 하는 거고, 여력이 안 되면 하지 마라. 필요 그냥 증빙 없는 거에 대해서만 하시고요. 감가상각비도 상각 범위액이 주어지지만 손익계산서상에 얼마인지 알아, 알고 와야지 판단이 된다는 거죠. 어, 상각 범위액 이상으로 지금 손익계산서에 올라가 있네. 한도 초과액에 대해서 필요경비 불산입 사백만 원, 감가상각비 사백만 원, 필요경비 불산입이다. 자, 여러분 제가 법인세법 할 때 좀 더 많이 말씀드릴 건데 이 과목명 있죠? 그냥 감가상각비라고 적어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면 여기다가 뭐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고요. 이 과목은 뜻이 통하기만 하면 사실 돼요.
물론 너무 생뚱맞게 여기다가 무슨 매출 이런 거 적으면 말도 안 되겠죠. 감가상각비라고 적어도 되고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이렇게 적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이게 무슨 한 글자 더 있어야 되고 없어야 되고 이렇게 그것 때문에 맞고 틀리고 아니라고. 뜻이 통하면은 다 맞는 걸로 해줄 겁니다. 보통은 이 과목에다가 뭐 재무상태표 금액 적거나 이런 거 있거든요. 뒤쪽에서 말씀 다 드릴 거예요. 우리 재고자산 관련해서도 예를 들면 손금산입 뭐 재고자산이라고 적어도 되고 손금산입 매출원가라고 적어도 돼요. 같은 거에 양면인 거니까요. 여러분 아무거나 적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뜻만 통한다면, 같은 걸 표현한다면은 적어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다른 걸 적어도. 그 말이에요. 과목이 아무 의미가 없다 이런 말이 아니라고요. 그거는. 그건 아니지만 재고자산 적을 때 매출원가 적는다고 틀린 걸로 하고 이러지 않아요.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로 적어도 되고 그냥 감가상각비를 필요금에 불산입한다 이렇게만 적어도 같은 뜻이잖아요. 전부 다. 너무 그런 거에 연연해하진 않아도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감가상각비까지 했고, 자, 이어서 이제 비용 쪽을 다 봤어요. 이어서 이제 이자 수익이랑 배당금 수익 쪽을 볼 겁니다. 쉬셨다가 구 번 항목부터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